네, 안녕하세요. 자, 법원경매시장의 소비자는 낙찰자. 예. 어, 이게 편견의 시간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편견이 몇 가지가 있습니까? 그러면은, 어, 제가 늘 말씀할 때 오만 가지 편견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편견이 너무 많다. 그래서 보면은 셀 수 없는 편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편견은 누구는 쉽게 바꾸고 누구는 죽어도 안 바뀌고, 이 편견도 어, 정말로 얼토당토 않은데 그 얼토당토 않는 짓을 어, 죽어라고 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런 차이가 조금 있지만, 잠깐만요, 이거 좀 조절하고. 음. 그래도 음성을 오로지 음성 하나 듣는 건데 그 음성이 잘 들리려면 마이크의 위치를 조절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 그죠? 편견이 오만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편견이 어디서 생길지 모르는데, 이게 물건을 보면서도 생기죠. 어, 위치를 가지고, 야, 여기는 어떤 경우는 뭐냐면 강남만 고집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강북만 고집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수도권만 고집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지방만 고집하는 사람이 있고, 그죠? 또 인연 따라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은 아파트만 또 선호하고, 어떤 사람은 죽어도 빌라만 선호하고, 누구는 상가만 선호하고, 어, 누구는 토지만 하고, 어, 제가 제일 기가 안 차는 게 이제 주로 어, 아파트만 선호하는 경우 일 번, 그 다음에 토지만 선호하는 경우 이 번. 어, 제일 무능한 게 이제 토지만 선호하는 경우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만 선호하는 경우는 욕심은 있는데 눈치코치가 없다. 그래서 아파트를 사서 돈을 번 사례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어, 강남밖에 없죠. 그죠? 강남 지역이 대표적인 지역이죠. 어, 덩달아서 뭐 어디도 오르고 어디도 오르고 합니다만은 진짜 오르는 걸로는 아파트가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대신 아파트는 투자를 하면 원가가 좀 많이 들어요. 원가. 그래서 이제 원가가 덜 드는 투자로 갭 투자라는 게 생겼던 거죠. 전세를 끼고 돈을 묻어 놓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전세, 서울에서 전세를 끼고 돈을 묻어 놓기에는 기본 단위가 그래도 일억 이상은 들어가죠. 그죠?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칠억짜리가 뭐 전세가 육억이다 그러면 좋겠죠. 그러나 예를 들면 십억짜리가 전세가 칠억이다 그러면 삼억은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 되는 것이고, 어, 그렇지만 시골에서 일억 이천짜리가 전세가 구천이다 그러면 작은 돈이 들어가잖아요. 아니면 시골에서 이억짜리다 그런데 전세가 일억 오천, 육천이다 그러면 이제 적은 돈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억짜리 사면서 오천이 갭 투자가 된다면, 어, 육억짜리를 산다고 하면은 이제 곱하기 삼을 했을 때 일억 오천이 들어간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제 하여간 서울 수도권 안에서의 아파트의 갭 투자로 인한 상승을 노리기에는 목돈이 들어가고, 그 정도 목돈으로는 경매에서 할 거가 너무 널려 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를 사가지고 시세 상승을 기대하는 그 운해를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것보다는, 어, 사냥꾼처럼 헌터처럼 그 돈으로 여러 가지 거의 물건을 도전함으로써 그 어떤 투자의 실력을 높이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는 것이 또 우리가 선택하는 거죠. 선택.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기술도 필요 없고 뭣도 필요 없어. 그냥 돈 얼마 있는데 묻어놓고 좀 있어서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 라는 수단으로 아파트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면은 우리가 경매라는 걸 선택하는 보편적인 최상의 목적은, 어, 내가 늙어서 치매 환자가 돼가지고 벽에 똥칠할 때까지도, 어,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질이 뭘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공무원 생활을 하던 사업을 뭐 대기업에서 이사로 잘 나가도 결국은 육십이면 은퇴인데, 그러면 그러고 나와가지고 요즘에 육십이면 죽지도 않아요, 잘. 그러면 보통 칠십, 팔십까지는 이십 년을 산다라고 봤을 때 이십 년 동안 산만 다니고 골프만 치러 다닐 것이냐, 아니면 그때는 젊은 놈들 말 듣고 분양을 하고 이리저리 투자하면서 돈을 날리거나 또는 주식을 하다 하면서 늙어서 은퇴할 나이에 어떤 그 주식시장에 가서 흰머리 희끗희끗하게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노심초사하면서 지낼 것이냐. 어, 그러니까 어떤 살아가는 모양을 선택할 때 여러분들은 선택은 자유죠. 음, 그러나 적어도, 어, 나이 들었을 때 하는 어떤 선택의 도구 치고는 너무 좀 안 맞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 그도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뭔가 로스가 안 난다고 확신이 된다면 뭔가를 하겠는데, 어, 이 경매와 부동산에는 거의 다 원금 보장이 확실한 어떤 쪽에 속하죠. 물론 이제 샀는데 원금을 까먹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어, 막차를 타거나 너무 높게 써서 잡거나 너무 현실적인 시세 기준으로 낙찰을 안 받고 미래에 상승할 걸 기준으로 너무 완고하게 써버리면은 당연히 떨어질 수 있는 것이죠. 뭐 당연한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싸게 샀는데 어떻게 손해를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비싸게 사서 손해를 보는 건데, 그럼 비싸게 사는 안, 사지 않는 방법은 뭐냐면 미래에 상승할 것을 고려한 투자는 꺼리는 게 좋다라는 것이죠. 어, 그죠? 어, 지금 어저께 데드캠프에 과제 내준 것 중에 하나가, 어, 저기 그 시골에 이십팔 평짜리 단독주택인데 사천사백에 신건이 팔천팔백인가 사갔다. 팔천삼백인가 팔백인가. 음.
어, 그 경우가 인근에 무슨 그 개발 지역이 들어오죠. 해, 해안가라서. 어, 그런다고 해서 두 배를 산다. 어, 이십팔 평 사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옆에 땅 사지 않으면은 그, 그냥 어디 전빵도 못 해 먹는 그런 거죠. 아니면 누가 그거를 비싸게 사줄 걸 고려하는 기대를 가지고 사는 것인데, 어, 그런 투자는 옳지 않습니다. 어, 옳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토지 투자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은, 어, 길에 다 있는 거 제대로 된 거 사면은 경매에서는 거의 반값 정도에 사기 때문에, 어, 몇 년 정도 들고 있어서, 어, 두 배치기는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 건 널려 있어요. 어, 자, 자, 법원경매 시장의 소비자는 낙찰자다. 편견 중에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국가가 법을 제정해 가면서까지 개최한 법원경매 시장은 누구를 기다리겠냐? 채권자와 채무자, 법원은 이 시장의 판매자죠. 어, 채권자, 채무자, 법원은 이 시장의 판매자입니다. 그러면 시장에는 상인만 있어요? 소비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소비자가 있어야 된다. 물건을 누군가 사줘야 되는 거죠. 그럼 부동산을 사줄 소비자가 필요할 거다. 그 사람은 바로 낙찰자고, 낙찰자가 없다면 애써 개시한 시장이 파리만 날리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아, 그렇다면 전국적으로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돈을 빌릴 수 없게 된다. 왜? 채권 회수가 확실하지 않는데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줄 채권자가 없을 거니까. 네. 그러니까 채권자 그러면 좀 헷갈리는 분도 있을 건데, 채권자 그러면 은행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매 시장에서 낙찰자가 많이 안 붙는다면, 경매를 모든 국민이 다 싫어해서 안 산다면, 경매 시장에서 물건이 소화가 안 된다면 결국은 은행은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을 것이다. 왜? 빌려줘 놓고 받기가 요원하기 때문에 그렇다. 응. 그래서 채권자, 채무자, 법원은 모두 다 낙찰자가 와주기를 바라고 이왕이면 좀 더 빨리 사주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인이 되는 것이다. 이왕이면 채권자와 채무자는 유찰이 더 많이 되기 전에 높은 가격에서 사주길 바란다. 그리고 법원 입장에서도 경매 물건이 유찰돼서 또다시 이해관계인에게 송달하고 다음 기일에 또 이 사건을 다루는 것은 인력 낭비와 시간 낭비가 아닐 수 없다. 어, 그래서 좀 더 빨리 낙찰받아가는 것을 바라게 된다. 그런 이유로 경매 관련 법률도 자꾸 개정해서 경매시장을 활성화시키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썼습니다.
경매 물건의 채무자는 날, 낙찰로 인해서 빚독촉을 그만 받아서 좋고, 불안한 심리 상태에서 해방되어 좋고, 빚을 전부든 일부든 갚아서 좋고, 이 경우 어리석은 채무자는 낙찰자를 원수 대하듯이 할 것이고, 현명한 채무자는 낙찰자를 구세주 대하듯이 할 것이다. 그러니까 멍청한 채무자는 어, 낙찰자가 자기를 쫓아낸다고 생각하지만 어찌됐든 빚을 갚아주는 은인 같은 사람이다라고 인식하는 게 좋고, 어, 그렇습니다. 뭐 남의 돈을 쓰고도 갚지 않고 자기 집에서 편하게 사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한다면 할 말이 없다. 하여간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경매시장의 탄생과 경매시장의 유익한 점, 낙찰자가 가지고 있는 위상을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이다. 그래야 경매의 실체를 볼 수 있을 거기 때문이죠. 이렇게 어, 말을 했습니다. 자, 아주 좋은 내용이네요. 그 다음에 이 다음 시간에는 법원경매시장의 가장 큰 수혜자 낙찰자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어, 오늘 찍는 게 여기까지는 다 해야 되겠네요.